참 자녀를 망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잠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임의로 하게 버려두면 자식을 망친다 하는 이야기. 자식을 망치는 데까지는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한 3년이면 자식은 완전히 망가져 버립니다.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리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3년이라면 몇 살입니까? 3살. 3살. 3살이면 그 자녀를 지옥에 보내버릴 수가 있습니다. 상상을 않더라고요. 사람들 생각을 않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조금 전은 관대해가지고 5살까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많이 제가 관대할 때는 7살 정도까지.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임의로 하게 버려두면, 임의로 한다는 것은 그런 거 아닙니까? 꼬마들은 얼마나 갓난쟁이들은 귀엽습니까? 그러면 애가 뭘 쥐려 합니다. 그러면 손에 쥐어주는 거죠. 그렇죠? 뭘 가지려 합니다. 그러면 가지게 해주는 거죠. 엄마 아빠 손을 붙잡고 저리 가려 그럽니다. 그러면 따라가 주는 거죠. 저 차를 타고 싶다 그럽니다. 그러면은 장난감 그 차를 사고 태워주는 거지. 아니, 자전거를 타고 싶다 그러면 그거 태워주고 밀고 가고 끌고 가는 거지. 그런데 부모는 자식을 지옥에 보낸다고 생각하지 않고 사랑한다고 생각합니다. 임의로 하게 버려둔다. 임의란 자식이 하고 싶은 대로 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금 세상에서는 창의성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3살이면 끝납니다. 너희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렇게 한 다음에 시간 좀 지나면 되돌이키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뼈를 깎는 각고의 고통을 새 3년 동안 해주고 30년을 해도 사실은 제대로 돌아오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사람들은 정말 이해하지 못합니다. 자녀를 임의로 하게 버려두고 그렇게 자녀 중심의 삶을 살면 자녀가 거룩해지고 깨끗해지고 인격적이 될 줄 알지만 자녀에게는 이기심이라는 자기 중심성이라는 견고한 진이 쳐지게 됩니다. 자기 중심성, 이기성. 다시 말로 하면 자기 뜻대로 세상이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 뜻대로 되어져야 되지. 어쨌든 간에 가장 귀엽고 이쁜 어릴 때에 자기 멋대로 하다가 이제 좀 덩치가 커지니까 자기 멋대로 못하는 겁니다. 자기 멋대로 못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절망이 오죠.
자기 멋대로 하다가 자기 멋대로 못하면 절망이 오고 분노가 생기지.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멋대로 내 마음대로 하다가 내 마음대로 멋대로 부모가 지배당하고 조종당하다가 이제 머리가 커지니까 멋대로 하는 것이 피해를 끼치고 문제를 일으키니까 부모가 멋대로 하는 것에 다 따라주지 않다 그 말이지. 그러니까 멋대로 하는 그 정욕은 강해졌고 이기심, 자기중심성 강해졌는데 멋대로 안 되니까 분기가 솟아나고 분노가 솟아나고 원망이 솟아나고 혈기가 일어납니다. 아이를 집안에서 멋대로 했는데 유치원을 보내고 학교를 보내니까 멋대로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멋대로 하다가 힘센 친구한테 두드려 맞기도 하고 멋대로 하니까 왕따가 되고, 그러니까 낙심되고 좌절되고 정신병이 생기고 자폐증이 생기고, 멋대로 하는데 멋대로 안 되니까 학교에서는 내 멋대로 할 수 없지. 그러니 우울증이 어릴 때부터 발생하고 일어나고 생겨버리고 맙니다. 이 견고한 자기 멋대로 해야 되는 이 자기중심성. 그래서 자녀를 구원으로 인도하려면 임의로 하게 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태어난 다음부터 해야 될 것, 마땅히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 것을 가리키는 거지. 최소한 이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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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범을 가리켜 나가는 겁니다. 규칙을 가리켜 나가는 겁니다. 단지 부모에게 불편해가지고 하지 마라 그런 게 아니다 그 말이지. 그런 식의 어리석은 교육을 하면서 자녀가 구원받기를 바라는 부모들, 또한 자녀 때문에 노후가 편하기를 바라는 부모들, 자녀를 위해서 어리석게 임의로 하게 내버려 두고 방치하고 임의로 하도록 적극적으로 지도해 왔으면서 도와줘 왔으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만 하면 자녀가 변화되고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사람이 될 거라는 하나님을 조롱하고 우롱하는 사람들, 교회 안에는 정말로 많습니다. 임의로 하게 규정이 없이 규칙이 없이 법이 없이 멋대로, 더군다나 멋대로 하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가난했던 시절에는 자녀가 원하는 걸 손에 쥐어주려고 해도 추석이나 설날 명절 때 조금, 그리고 자식이 원체 많아서 올해 구정에는 큰애 너, 내년 구정에는 둘째 너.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설빔이라 그럽니다. 설에 오대 입는 것. 그것은 가난한 집에서는 1년에 한 번씩도 못 해주고, 형제가 다섯이다 그러면 5년에 한 번 돌아오죠. 5년에 한 번 돌아오고, 옷 하나 해 입는 거. 옷 하나 해 입는 거. 그 나머지는 이제 물려 입는 것입니다. 물려 입는 것. 그래서 기워지고, 기워 입고, 터지고 다시 깊고, 양말도 빵꾸나고 구멍나고 다시 기우고 그렇게 해서 입는 게 많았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 자식 임의로 해주고 싶은 부모의 인지상정은 다 있었지만, 그러나 가난했을 시절에는 임의로 하게 해줄 수 없었다 그 말이에요. 어쩌다가 아빠가 월급을 타서 치킨 한 마리를 사가지고 왔는데 자식은 5명이라요. 그러면 한 애가 자기 멋대로 다 배 터지게 먹을 만큼 치킨 한 마리를 가지고 독차지하고 먹도록 임의로 할 수 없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5명이 먹도록 지도하고 나눠줘야 됐었다. 그러나 지금은 자녀가 배부르게 먹고 남을 정도로 사준다. 그게 임의로 하게 버려두는 거죠. 자식이 배부르게 먹고 남는 거죠. 치킨이 남고 피자가 남고. 그러나 그것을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임의로 하도록 자녀의 이기심과 완악함과 악함과 자기 중심성을 충족시켰다 하는 생각을 안 한다 그 말이지. 어지간하면 이제 지금 시대에는 주먹만한 아이들 임의로 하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물질을 제공할 만한 능력이 부모들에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다 사줄 만한 능력이 있다 그 말이지. 그렇게 제공합니다. 오히려 또한 부모 보기에 아름답게 생기는 것들은 다 긁어 모아서 자녀에게 준다 그 말이지. 그렇게 자녀에게 임의로 하도록 충분히 제공하기 때문에 이미 망가지고 말지. 한편으로는 자녀들에게 이기심과 자기 중심성이 극도로 들어오면 무서운 일이 벌어지지요. 자식이 부모를 사랑한다, 소위 말하면 효도한다, 그런 거지. 정상적인 이 자녀로 성장하고 자라가면, 야, 내 입에 먹을 것을 주기 위해서 엄마 아빠가 얼마나 고생하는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엄마 아빠를 존경하고 사랑하게 되는 거지. 내가 학교 다닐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부모가 얼마나 수고하고 고생하는가를 보는 거지. 그걸 아는 거죠. 그래서 부모를 존경하고 사랑하는 거지.
그렇게 하면서 부모를 사랑하게 되고 효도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극도의 이기심과 자기 중심성을 자녀가 가져버리고 견고한 진을 쳐버리면 임의로 하도록 몇 년, 한 3년 정도 서비스해주고 나면 자녀는 부모의 눈에 맺힌 눈물을 보지 못하고 부모가 하는 수고를 보지 못하고 부모가 하는 고생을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나 화수분처럼 부모의 손에서 돈이 솟아나올 걸로 생각하고 무엇이든지 해줄 만한 능력이 부모가 있음에도 안 해준다 생각하고 원망하고 분노하는 것입니다. 이미 견고한 진을 쳐서 이 정욕적인 사랑, 이기적인 사랑, 어떤 존재가 되어버린 거죠. 그게 무서운 점입니다. 세상의 정신의학자들이나 심리학자들도 압니다. 알아서 자녀 교육은 5살에는 끝난다. 또 어떤 자료는 맥시멈으로 잡을 때 7세로 잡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자녀 교육이나 아동학에는 관심이 많아서 자녀 교육에 관한 자료나 서적이나 이런 것은 이미 요즘 나온 것은 모르겠습니다만 한 20년 시간을 가지고 꽤 섭렵을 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맥시멈 잡는 게 5세하고 7세까지더라고요. 그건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들도 진리가 없는 사람들도 다 실험, 통계, 데이터, 정밀한 이 방식과 측정법에 의하여서 다 측정하고 조사하고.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통계와 결과물로 거꾸로 유추해 오는 방식을 쓰기 때문에 한 아이의 인생을 어떻게 자랐는가를 10년, 20년을 두고 살피더라고 말이죠. 이 아이 데이터 통계를 위해서 이미 실험 모집군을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갓 태어난 아이 40명, 그 자녀, 부모의 교육 방식, 가치관, 스타일을 한 20년을 추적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한 다음에 어떤 방식, 스타일에 따라서 20년 뒤에 어떤 아이가 만들어져 있는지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세상 학자들은 자녀는 부모가 만든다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각자의 영혼은 자기가 책임져야 한다고 명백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부족함이 없이 어린 시절을 좀 보내고 나면 자녀들 안에는 자기에게 무엇인가가 자동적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원망하고 분노하고 절망하고 짜증내고 신경질 내고 그렇게 하면서 아주 악한 열매를 맺어내고야 맙니다.
그러나 어릴 때부터 가난한 집이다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잘 채워지지 않고 그러면서 철이 들어가지. 철이 들어가면서 아, 참 부모가 애를 쓰고 고생하는데 그렇지 않구나. 물론 이제 지금의 가난한 환경은 또 틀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영화를 보고 드라마를 보고 TV를 보고 인터넷을 사용하기 때문에 가난한 집에 태어났어도 가난한 부모가 고생하는 것을 깨닫고 알기보다는 세상과 인생과 삶을 원망하는 거죠. 내가 왜 가난해야 되냐? 내가 왜 금수저가 아니어야 되냐? 이제 그래서 악이 광범위하게 사회 속에 퍼져버린 것입니다.